자, 오늘은 제가 여기 농장에 나왔어요. 제가 키우는 농장이에요. 예, 그래서 제 다육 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리스코프인데 제가 조그만 거 이렇게 심어놨는데 얘가 커지면 별로 안 예쁘더라고요. 근데 요 조그만 건 꼭 꽃다발 같아서, 예, 문 앞에 보면서, 예, 예쁘게 보고 있고, 이렇게 작은 거 하나 키워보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작은 것만 있는 건 아니고요. 큰 것도 많이 있지요. 예, 많이 있는데 진짜 손이 다 못 가서, 예, 안 이쁜 것도 많아요. 그리고 요즘에 꽃대가 진짜 어마무시하게 올라오거든요. 이 꽃이 이제 온도가 높고 온도, 습도 막 이러면은 이 꽃대가 엄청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꽃대가 올라오면 이 끈적끈적한 그런 게 생겨요. 그러면 진딧물이 이거 고온에 올라갈수록 진딧물이 많이 생기고 또 건조해지면 깍지까지 꽃에서 생기거든요. 보는 건 좋은데, 예, 꽃이 너무 예쁜데 녹기랑 꽃이 너무 예쁘잖아요. 예, 그래서 꽃대를 따줘야 되는 이유, 그것도 좀 몇 개 얘기해 보고, 그래서 병충해, 일단 꽃대는 이 병충해 예방하는 거에 따주면은, 예, 예방 효과가 있어요. 예, 우리는 요 다육이 요 모습 자체를 좋아하잖아요. 예, 그래서 일단 깍지가 생기거나 진딧물이 생기거나 막 또 마음이 바빠지잖아요. 뭐든지 해줘야 되고 막 하니까. 그래서 꽃대는 미리 조금 따주시는 게 좋아요. 더 온도가 올라가기 전까지 좀 저도 좀 덜어 따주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고, 요즘은 좀 그럴 때인 것 같아요. 아유, 이건 하나가 이렇게. 그래서 요즘에 꽃이 이렇게 심이 깊은 것도 있는데 지나가면서 요즘에는 꽃대 따는 게 하루 일과인 것 같아요. 나와가지고. 예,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창들은 요즘에 심이 굵지가 않은데 좀 있으면 굉장히 뭐라 그랬죠? 대가 질겨져요. 예, 그러기 전에 좀 따주시면 그 진딧물 이렇게 까맣게 좁쌀 막 생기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게 되게 많이 생기거든요. 온도가 올라가서. 그리고 이게 또 통풍이 덜 되면 더 많이 생겨요. 예, 그래서 통풍이 안 되고 온도가 올라간다 그러면 꽃대에서 진딧물이 생기는데, 그래서 미리 따주는 것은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안 이뻤었는데 지금 조금 살아나고 있네요. 그래서 이 꽃대들이 다육이도 꽃대까지도 보면 예쁜데 워낙 수분이 많은 식물이다 보니까 이 대 있잖아요. 대에서도 그 꽃대 때문에 그 나비 알 같은 거를 좀 낳아 놓거든요. 수분이 있는데 알을 잘라놔요. 예, 그걸 먹고 새끼들이 자라라고. 그래서 꽃대는 꼭 병충해 예방을 위해서도 잘라주는 게 좋고, <clears throat> 예쁜 수형을 위해서도 왜 이렇게 이 꽃대가 올라오면은 이 다육이도요, 번식에 집중해요. 꽃대에 집중하기 때문에, 그 꽃대 번식에 집중하기 때문에 몸이 이렇게 기울어지거나 마르거나 하는 그런 증세가 있어요. 그래서 꽃대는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잘라주기 바쁜데 저도 꼭 너무 꽃이 예쁘다 그러면은 막 4개, 막 3개 올라왔는데 하나 정도 놔두는 정도, 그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꽃이 더러워. 다육이도 예쁜 게 몇 가지 있어요. 미인들 꽃이 좀 그래도 더 그냥 저냥 예쁘잖아요. <laughs> 그거는 간혹 보는 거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요 송록꽃도 되게 예뻐요. 솔향이 나는 요, 예, 송록이고, 그래서 그것도 하얀 꽃 정도? 예, 그런 거 정도는 괜찮은데 어떤 것들은 그 꽃의 향이 있어가지고 진딧물이 진짜 많이 끼는 것들이 더러 많이 있더라고요. 예. 꽃이 안 피는 건 없어요. 다 펴요. 하월시아 종류까지 다 꽃은 피고 이게 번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 피는데 너무 예쁘다 그러면은 하나 정도 보는 정도로 해가지고 정리를 해주시는 것이 좋다. 예. 무엇보다도 저는 진딧물이 하나가 생기면 번지니까 그것 때문에 많이 해주게 되는 것 같아요. 진딧물은 또 약을 바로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꼭 해주게 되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꽃이 많이 피잖아요. 그럼 성장도 많이 안 해요, 얘네들은요. 왜냐면은 꽃에 이제 영향이 많이 가고, 그쪽에 이제 꽃이 피면은 막 마르거든요, 다육이가. 그러니까 성장도 많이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 꽃대가요. 그래서 꽃대 또 이렇게 몸이 막 비틀어져요. 옆으로 이렇게 꽃대 때문에 막 이렇게 옆으로 가고 막 이렇게, 예, 그래서 <laughs> 아이, 너는 왜 이렇게 <laughs> 꽃대를 따줘야 되는지 어떨 때는 참 그렇기도 하더라고요. 꽃을 예쁘게 봐야 되는데. 그러면은 저는 그렇게 얘기하죠. 나는 다육이를 예쁘게 보는 걸로 하고, 좀 제가 많아서 이걸 감당 못해서 따주는 것도 있을 거예요.
요거 이렇게 라울 로찌 막 이런 것들은 꽃의 향기도 좋고 그래서 그 정도는 보는 거예요. 걸이대 이렇게 내놓으신 분들은 꽃대를 안 따주면은 그 나비들이 많이 날라오잖아요. 예, 나비들이 날라오는 것까지는 좋은데 거기 알을 날까봐, 예, 그런 것 때문에 좀 걸이대 걸으시는 분들도 꽃대는 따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그 화이트 그린이 알을 제일 많이 낳아요. 얘네들이요. 그 나비. 그래서 지금 고를 때예요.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좀 해주시라고 이런 거를 한번 해보고, 춘맹, 이렇게 춘맹 뭐, 예, 요런 것들은 하얀 꽃이 피는데 얘네들은 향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 나비알은 별로 없어요. 향도 있는 것도 있어요. 아유, 너무 빽빽히 나서 밖에 내놓는 것들은 집어지지도 않을 정도로, 예, 빽빽하게, 이 키우기 어렵다는 요 정이야도 여기 안에 들어가서 햇살 많이 받고 있네요. 오늘은 하루 종일 꽃대를 땄어요. 예, 꽃대 따면서 그냥 혼자 이야기하면서 정신 나간 사람처럼 너는 왜, 아휴, 꽃대가 이렇게 많니 하면서 꽃도 따주고 한 10개 달렸으면 하나만 남겨놓고 다 따주고 이렇게 바깥에 걸이대 안에 걸이대 있는 것들 다 오늘은 꽃대 따주는 날 하면서 꽃대 따주고 한 이틀이나 3일 정도 이 꽃대가 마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물을 주시면 될 거예요. 물을 줄 일이 있으면. 제가 이제 작업하는 공간 조금 보여드려요. 여기는 화분, 이거 다 화분이에요. <laughs> 자각 화분 있잖아요. 장작 화분 있고, 이제 나올 때마다 이런 거. 제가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게 화분이죠, 뭐. 그래서 제가 세트로 팔고 있는데 낱개로 보실 분들은 농장에 오셔가지고 낱개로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나온 것마다 하나하나 이렇게 모아두고, 요거는 화분을 이렇게 쌓아두는 것도 제가 <laughs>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화분이 많이 있네요. 네.